십 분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하시죠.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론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죠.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인생은 하루하루 식탁을 차리는 일과 아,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나 어떤 날은 냉장고를 아무리 뒤져봐도 또 마음속을 아무리 뒤적거려도 꺼내 먹을 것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아, 어쩌면 오늘 말씀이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십삼 절을 볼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자, 이곳은 빈들입니다. 이 빈들이라는 단어는 광야라는 공간을 의미하고요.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죠. 아, 그리고 이들은 너무 많이 걸었습니다. 여러 고을을 헤치면서 여기까지 예수님을 따라왔죠. 그래서 이미 지칠 대로 지쳤고 허기질 만큼 허기졌습니다. 이런 날이 바로 그런 날이 아닐까요? 냉장고 속을 찾아봐도 마음속을 살펴봐도 꺼낼 것이 없는 날. 아, 그런 날이죠. 자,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아, 제자들이 예수님께 무리를 보내어서 아, 밥을 먹고 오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십오 절 보시죠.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아, 그때 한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진짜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능력이나 음식이 있었기 때문에 먹을 것을 주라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아, 아닙니다. 아, 당연히 아니겠죠. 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자, 먹을 것을 주기에는 사람들이 이미 너무 많았고 또 너무 멀리 나왔기 때문에 먹을 것을 사다가 줄 수도 없는 상황. 여러모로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셨습니다. 심지어 이 빈들에까지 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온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다 아세요. 자, 그런데 성도들은요, 이 말씀을 너무 문자적으로 또 너무 의무적으로, 율법적으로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먹을 것을 줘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제 후배 중에요, 아, 그 젊은 기독교층에서는 꽤나 유명한 친구가 하나 있는데, 이 친구는 노래를 잘합니다. 그래서 아, 티비에 나가서 경연하는 프로그램까지 나갔습니다. 그 덕분에 유명세를 탔죠. 아, 근데 이 친구가 진짜 유명한 것은 뭐냐면 이 친구의 독특한 사역 방식 때문입니다. 아, 이 친구는 노숙자 사역을 하는데, 아, 특유의 친화력으로 노숙자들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어, 입고 간 자기 옷을 벗어주는 운동을 합니다. 어, 자기 옷을 벗어줘요. 그리고는 주머니를 탈탈 털어서 먹을 것을 사주는 친구입니다. 아주 귀한 친구죠. 그런 일하는 친구 귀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요, 그럴 때마다 에스엔에스에 노숙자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고 또 글을 올립니다. 후원을 요청하는 거죠. 함께 노숙자 사역을 하실 수 있는 분 오십시오. 할 수 없다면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후원금을 달라. 그런 글을 올리는 거죠. 그런데요, 하루는 제가 이 친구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너 모아놓은 돈은 좀 있냐? 그랬더니 없대요. 아무것도 없대요. 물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한테는 없다고 하십니다. 또 물었죠. 그럼 결혼은 어떻게 하려고? 그랬더니 어, 그런 건 따로 계획하고 있는 게 없대요. 그냥 하나님께 맡긴대요. 자기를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제가 물어봤죠. 그럼 넌 앞으로도 평생 이 노숙자 사역을 하려고 하냐? 노숙자 사역이 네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냐? 그랬더니 그것도 아니래요. 그럼 너는 일을 왜 하냐? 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 말씀을 언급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했습니다.
이 친구는 예수님이 먹을 것을 주라고 해서 자기가 먹을 것을 주는 것뿐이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음, 너무 어리석어 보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나 교회 안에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기 생활을 돌아보지 않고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매진을 하는 사역자들이 많죠. 아, 제가 아는 개척교회 목사님 중에서 많은 개척교회 목사님 그래요. 아주 자랑스럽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뭐냐면 우리 교회는 사례비를 저에게 주지 않습니다. 저는 사례비를 교회에서 받지 않습니다. 저희는 아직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사례비를 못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례비는 못 받지만 개척했을 때부터 선교 헌금은 꼬박꼬박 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먹을 것이 없어도 남은 먹이겠다 라는 의미예요. 자, 그럴 때 자주 사용되는 말씀이 이 말씀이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너희의 냉장고에도 또 마음속에도 꺼내 먹을 것이 없지만 그래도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런 의미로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그렇게 받아들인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꽤나 오해하고 왜곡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완전히 정반대로 해석한 거예요. 자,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에게 먹을 것이 없어도 있는 거에서라도 먹을 것을 주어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예요. 사실은 너희에게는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해라. 이거예요. 맞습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 그래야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보십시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자. 그래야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주머니를 탈탈 털어봤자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 전부였습니다. 그것도 자기 것이 아니었어요. 어떤 어린 소년의 도시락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에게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사무치게 깨달은 겁니다. 바로 그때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때예요. 우리 십칠 절 말씀 보시죠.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자, 자기에게 먹을 것이 없다는 이 고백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그 고백을 우리의 입에서 끌어내기를 원하십니다. 그 후에 역사는 일어나는 겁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번 보실까요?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뭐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니라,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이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정리해보면 어떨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인생은 매일매일 식탁을 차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식탁 차려요. 식탁 차려 먹었어요. 맛있는 거 먹었어요. 그러나 어떤 날에는 여러분, 냉장고에도 마음속에도 꺼내놓을 것이 없을 때가 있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 때는요, 이미 먹을 수 없게 된 음식이라도 나눠 먹읍시다 하고 나눠 먹는 게 아니라요, 그냥 먹을 것이 없다고 하나님께 아뢰면 되는 거예요. 우리 먹을 것이 없는데요, 하나님. 바로 그때가 하나님이 차리시는 식탁을 경험할 때입니다. 아무데나 시간입니다. 아, 공동기도문 시간입니다. 함께 손을 붙잡고 서로를 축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함께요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